이렇게 이런 문제처럼 이렇게 절대값이 있는 애들 있잖아. 절대값이 있는 문제는 항상 플러스일 때랑 마이너스일 때로 케이스를 나눠서 풀어야 된단 말이지. 무조건. 그래서 얘가 둘 다 이제 부호가 같아갖고 에이엠이 플러스 이 에이엠 플러스 이로 나올 때, 플러스로 나올 때, 그 다음에 여기 에이엠이 마이너스로 나올 때 두 개로 나눠서 한다고.
플러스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때
일 때가 이 경우지. 그다음 플러스 마이너스일 때 마이너스 플러스일 때가 이 경우일 거고.
둘이 나눠야 돼요?
그렇게 나눌 필요는 없지. 그냥 두 개가 부호가 같을 때 다를 때로 생각하시면 되니까요. 둘 중에 하나는 플러스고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했을 적에 이렇게 이거이면은 애당초에 처음부터 문제가 얘 등차 수열이라고 얘기를 했고 공차가 음수야. D가 영보다 작은 등차 수열이거든. 그럼 등차 수열이니까 에이엠 플러스 이는 에이엠에다가 두 칸 더 간 거잖아요. 그럼 공차가 두 개가 더 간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에이엠 플러스 이는 에이엠 플러스 이디라고 썼는데 애당초에 우리 여기 조건에서 에이엠은 이에이엠 플러스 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럼 요 에이엠 대신에 얘를 넣어.
음,
그러면 얘 넘어와서 정리하면 이렇게. 약간 이해했어? 그럼 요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에이엠 플러스 이가 될 거니까 그러면 이 마이너스를 넘기면 결국 에이엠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이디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에이엠 플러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디를 넣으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이디가 되면 얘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사디로 바뀌죠. 그래서 에이엠이 마이너스 사디라는 식이 돼요.
음.
근데 공차, 아니 등차 수열이니까 D가 하나씩 깎여 나갈 거 아니에요. 하나씩 늘어나든지 하나씩 깎여 나가든지. 에이엠이 마이너스 사디면 에이엠 플러스 이는 여기다 D 하나 더한 걸 거니까 이거 마이너스 삼디가 될 거고 에이엠 플러스 이는 여기다 또 D 더한 값일 거니까 마이너스 이디가 되겠죠.
어, 어, 한 번만.
다시 에이엠이 마이너스 사디야. 여기까지는 이해하셨죠? 여기하고 이거하고는 한 칸 차이 나거든? 등차 수열에서 한 칸 차이 난다는 소리는 D를 한 번 더 했단 뜻. 여기 더하기 D 하면 이거, 또 여기다 더하기 D 하면 이거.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랬을 적에 다시 이제 여기서 한번 끊었어요. 끊고 에스엠으로 가는데 에스엠이라는 거는 에스엠 플러스 일, 에스엠에다가 한 항을 더 더해 라는 뜻이잖아요. 이건 공차 D를 더하는 게 아니라 이 뒤에 있는 한 항이 하나가 더 붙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엠에다가 에스에이엠 플러스 일을, 아니 에이엠 플러스 일을 더하면 에스엠 플러스 일이 되지. 여기까지 됐어? 근데 에이엠 플러스 일이라는 애는 우리 요 위에서 에이엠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삼디라 했잖아. 그럼 마이너스 삼디를 넣어. 그러면 에스엠 마이너스 삼디가 되는 에스엠 플러스 일은 에스엠 마이너스 삼디인데 D가 마이너스야. 그러면은 D가 음수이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삼디 자체는 양수가 되거든요. 그러면 에스엠에다가 양수를 더했으니까 이 값은 결국 에스엠보다는 커.
음.
근데 얘가 지금 에스엠 플러스 일이거든? 에스엠 플러스 일은 에스엠보다 크다.
다시 에스엠 플러스 일이 요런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왔죠. 근데 이 값은 당연히 이게 지금 플러스일 테니까 에스엠에다가 플러스를 하면 당연히 에스엠보다는 더 클 거 아니에요. 근데 이 값이 에스엠 플러스 일이잖아. 그럼 에스엠 플러스 일은 에스엠보다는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고. 똑같은 방법으로 얘를 계산을 하면은 에스엠 플러스 일보다는 에스엠 플러스 이가 더 크다라는 결과를 얻게 돼요. 그래서 얘를 부등호로 나타내면 에스엠이 제일 작고 에스엠 플러스 일, 에스엠 플러스 이라는 부등호를 갖게 되거든요. 대소비교를 했을 때 이렇게 되는데 문제에서 가장 큰 값이 사백육십, 가장 작은 값이 사백오십이라고 그랬으니까 얘가 사백오십이고 얘가 사백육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합의 공식을 쓰게 되면은 에스엠의 성질에 의해서 에스엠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스엠 하면 에스엠 플러스 이는 에이원, 에이투 이렇게 쭉 더해갖고 A, M, 에이엠 플러스 일, 에이엠 플러스 이까지 더하는 거잖아. 여기다가 에스엠을 빼게 되면 여기까지 이만큼, 아니지, 이만큼이 빠져서 없어지는 거니까 이 두 개가 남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스엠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스엠 하면 요렇게 두 개가 남을 거고요. 이거 두 개 계산한 값이 지금 십일 거고요. 에이엠 플러스 이는 우리 여기서 에이엠 플러스 이 구해 어딨냐? 에이엠 플러스 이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에이엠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디라고. 그 다음에 에이엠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삼디라고 구해놨단 말이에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디가 나와요. 마이너스 오디가, 마이너스 오디가 십이기 때문에 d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이걸 다시 여기다 집어넣어. 그러면 d가 마이너스 이니까 에이엠은 팔, 에이엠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 되면 육, 뭐 이거는 마이너스 이 되면 사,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에이엠이 팔인 것까지 구했어요. 길어요. 에이엠이 팔인데 에이엠이 등차수열이니까 등차수열의 일반항 공식을 쓴단 말이지. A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일 D 계산하면 이렇게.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에이원이거든요. 에이원 대신 우리 A 썼으니까 에이원은 이엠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육이라고 식을 하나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엠을 쓰는데 왜 에스엠을 쓰냐면 얘든 얘든 이거 에스엠 플러스 이 써도 되고요. 에스엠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 값을 알고 있으니까, 이 값이나 이 값을 알고 있으니까 그걸 써먹으려고 에스엠을 썼어. 이거 써도 상관없어요. 나 밑에서는 딴 거 썼거든. 근데 에스엠이라고 했을 적에 얘는 이분의 엠에 이게 항, 항수죠. 그 다음에 초항, 끝항. 근데 에이엠이 우리 아까 이거 팔이라고 구했으니까 이거 팔 집어넣고 A가 여기 이엠 플러스 육이라고 했으니까 그거 집어넣고 계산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게 사백오십이라고 했으니까.
음.
그죠? 이거 계산하면은 이 차 방정식으로 계산하면 m 값이 십팔이 나옵니다.
음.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뭐라고? A라고. 여기다 십팔 대입한 값이 사십이가 돼요. 첫 번째 A. 자, 케이스 첫 번째.
우리 계속 하잖아요. 그거 절대값에서 플러스가 나오면 마이너스도 나와야 한다고요. 그럼 이거 마이너스일 때
플, 플러스면 마이너스가 나야 된다고요?
절대값이면 플러스인 애가 있으면 마이너스로 나오는 애가 있어야 된다니까요.
아, 네.
그래서 마이너스로 나오는 경우면 에이엠 플러스 이도 똑같이 위에서부터 같은 과정을 계속 똑같이 할 거예요. 일부러 다 썼다. 에이엠 플러스 이는 에이엠에다가 두 칸 더 가라 했으니까 D를 두 개 더한 가. 근데 에이엠이 마이너스 이 에이엠 플러스 이라고 했으니까 이걸 대신 여기다 대입. 그럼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에이엠 플러스 이가 이쪽으로 넘어가. 그럼 얘랑 계산 이렇게. 이거, 요걸 넘겼어요. 그러면은 얘는 에이엠 플러스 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 에이엠 플러스 이니까 넘어가면은 삼 에이엠 플러스 이가 되잖아요. 발음이 꼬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에이엠 플러스 이는 이거 삼으로 나눠갖고 이렇게. 근데 여기에다가 요거는 D를 하나 뺀 거잖아요. 항수가 하나 적으니까. 등차수열이면 이쪽에서는 D를 더해오는 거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갈 적에는 D를 빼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D를 빼면 마이너스 이거, 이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디. 또 여기서 D를 빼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 디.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어요? 이렇게 찾아놓고 그냥 똑같은 거 계속 하는 거예요. 에스엠이, 에스엠 플러스 일은 에스엠에다가 에이엠 더한가? 근데 에이엠이, 에이엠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 디거든? 마이너스 삼분의 사 디. 근데 D는 마이너스. 그럼 이건 더 전체 플러스 에스엠에다가 어떤 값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간 값을 더 더하면 당연히 얘가 에스엠 이 값이 에스엠보다는 크겠죠. 근데 이 값이 지금 에스엠 플러스 일이거든. 위에서 충분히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에스엠 플러스 일이 에스엠보다는 크다. 그 다음에 에스엠 플러스 이는 에스엠에다가 에이엠 플러스 이를 더한 거. 오이? 어, 맞지? 오이? 아닌데 에스엠 플러스 일, 어, 플러스를 빼먹었다. 플러스를 빼먹었는데 결론적으로 계산하면 뭐 비슷하게 나옵니다. 근데 그 이 지금 똑같은 과정 계산을 했을 적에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에스엠 플러스 이가 에스엠보다는 더 작아진단 말이에요. 얘가 지금 얘가 플러스, 얘 마이너스.
음.
D가 마이너스니까 에스엠에다가 마이너스인 값을 빼면 전체적인 값은 얘보단 작아지겠지. 그래서 에스엠 플러스 이는 에스엠보다 작아요. 그래서 이런 부등호를 갖게 돼요. 에스엠 플러스 이가 제일 작고 에스엠 플러스 일이 제일 크고 에스엠이 중간에 낑겨 있어요. 그러면 최, 제일 작은 값을 사백오십이라고 했고 제일 큰 값을 사백육십이라고 했으니까 계산을 해서 D값을 구해. D값 여기다 다시 집어넣어. AM, AM 플러스 일, A, AM, AM 플러스 이, AM 플러스 일을 구해. AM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십, AM 플러스 이는 오, 에이엠은 이십. 그걸로 이용해서 일반항, 등차수를 일반항 구해갖고 A를 구해. 우리가 구할 건 A니까. 그리고 에스엠은 에스엠 플러스 일은 그러니까 지금 순서가 이렇게 되니까 얘를 써도 되고 얘를 써도 된다고 상관없다고 얘기를 했어요. 나는 그냥 얘를 쓴 것 뿐이고. 그래서 에스엠 플러스 일은 사백육십이고 얘는 항수, 초항, 그 다음에 끝항, 끝항 계산하면은 이거 이 차 방정식이니까 요렇게 계산하면은 M이 칠 나온다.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A니까 이 칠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십오 곱하기 칠 플러스 오는 백십, A가 여기서 백십 나왔고 여기는 사십이 나왔고 백십과 사십이 더해서 백오십이가 답입니다.